손흥민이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무려 4골을 뽑아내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토트넘은 20일 저녁 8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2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사우스햄튼의 5대2 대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손흥민은 역시 이날 해리케인, 루카스 모우라와 함께 선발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전반전 사우스햄튼의 공격에 고전했습니다. 전반 31분에는 사우스햄튼의 데니 잉스에게 선제골도 내주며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46분 케인의 패스를 따라간 뒤 어려운 각도에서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어 후반 2분 만에 역전골을 터뜨렸고 후반 18분 케인의 패스를 다시 한번 골로 연결시키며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여기에 후반 27분 케인의 멋진 패스를 마무리하면서 네 번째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경기 후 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평점 10점을 부여하며 최고의 활약을 인정했습니다. 1골 4도움을 기록한 케인 역시 평점 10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4골을 넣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동료들과 해리케인이 없었다면 그렇게 많은 골을 넣지 못했을 것이다. 승점 3점이 가장 중요하다. 내 골보다 승리에 더욱 행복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케인의 칭찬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케인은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다. 내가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건 케인의 패스가 좋았기 때문이다. 그가 man of the match다. 라며 공을 돌렸습니다. 손흥민의 포트트릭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개인 커리어 최초 한 경기 4득점이자 프리미어리그 진출 후 첫 해트트릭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인 최초의 EPL 해트트릭이기도 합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는 공식 MOM으로 케인이 아닌 손흥민을 선정했습니다. 첫 경기부터 4호골에 성공한 손흥민의 활약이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됩니다.